자, 요즘에 주식이 이제 좀 하락하고 있죠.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락장에 언제 사야 될지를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막연하게 내릴 때마다 주워야지, 줍줍하자, 뭐 이런 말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오늘도 추매했다, 어, 또 추매하게 될 줄 몰랐다, 걸어놓고 잤는데 또 추매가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현금이란 게 항상 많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십 퍼센트를 만약에 가지고 있었다면 이거를 잘 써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정론이 있고 심리적인 게 있는데, 정론을 얘기하고 싶지만 일단은 심리적인 지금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심리적인 얘기 먼저 나올 것 같아서 요거 먼저 얘기하고, 두 번째로 정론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 이제 사람들이 지금 좀 살 수 있다, buy, 용기가 좀 나죠. 제가 저번에도 몇 번 말했습니다. 하락장에 관련한 영상이나 아니면 매매 기술이나 뭐 그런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어쨌든 요약하자면 지금 용기가 난다, 내가 용기가 난다, 혹은 다른 사람들이 용기를 내는 것 같다, 그렇다면 아이러니컬하게도 용기를 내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 나도 용기가 나고 너도 용기가 나고 모두 용기가 난다는 건 아직 그렇게 심리적으로 최악의 상황은 아니란 얘기거든요. 이게 심리적으로 본다면 바닥은 남들이 용기를 낼 때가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팍 떨어져서 정말로 내 손도 안 나갈 때 자잘하게 이렇게 줍줍하는 사람들이 현금을 다 소진해서, 현금 소진을 모자라 뭐 레버리지까지 다 소진, 한도까지 다 소진했을 때 그때가 바닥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차트를 봤더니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갔고 다시 올라가다가 내려갔으니까 아, 이번에도 이렇게 가겠지, 이 생각도 좀 잘못됐지만 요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들 요렇게 내려가는 국면에 나는 과거에 기회를 잃었던 기억이 너무 선명하게 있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성급하게 buy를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일단은 뭐 정론을 정말 지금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laughs> valuation을 해야 된다, 가치평가를 해서 싼 걸 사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쨌든 전체적인 마켓의 어떤 심리적인 흐름을 볼 때는 절대 다른 사람들이 용기를 낼 때는 바닥이 아니다. 내 손이 얼어붙을 때가 바닥이다. 제 경험적으로도 이천육 년부터 제가 주식을 했다고 했죠. 그럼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 시기 동안 적은 하락 그리고 많은 하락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이 하락들 중에 지금의 하락은 정말로 그 적은 하락 수준에도 안 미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많은 하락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 종목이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이면 좀 공감할 겁니다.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많이 내려간다고 하죠. 그게 이제 여태까지 올라오는 장만 본 사람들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그분들이 valuation이 되게 높은 거, 피이알 백 배, 뭐 천 배 이런 걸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하락을 되게 두드려 맞으면서 겁이 나니까, 아, 내가 조금 겁이 나면 반대로 용기를 내면은 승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그건 오산입니다. 여기서 정론을 더 얘기하자면 가치평가를 해야죠. 사실은 가치평가를 해서 싼 거를 사야지 안 싼 거를 사면 문제가 뭐냐면요, 예를 들어 백 배짜리를 샀다고 칩시다. 백 배짜리가 좀 빠져가지고 팔십 배가 됐는데 한참, 한참 남았죠. 뭐 이렇게 내려간다 치면 열 배까지 내려간다 치면 팔분의 일 토막이 아직 남았는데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산다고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결국에는 가치평가를 해야 되는 문제인데, 그래서 이제 가치평가를 얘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자, 심리적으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 손도 얼어붙는 데가 바닥이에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뭐 가까운 시기만 얘기해도 삼월에도 그랬습니다. 아무도 사실은 굉장히 소강 상태예요. 이, 이때쯤 되면. 왜냐? 사람들이 현금을 다 썼거나요. 겁이 나서요. 왜냐면 정말로 막 삼천이 지수로 치면 삼천에서 이천으로 내려올 때까지는 아 그래 용기 할 수 있지만 갑자기 막 천오백까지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수준까지 내려가면 이게 약간 겁이 나기 시작합니다. 더 내려갈 것 같거든요. 뭐 칠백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 겁이 나는 이 순간, 정말로 아무도 손을 못 대는 이 순간에 현금을 투입해야 그 현금이, 왜 그 버핏이 얘기했죠. 현금과 courage가 합쳐지면 엄청난 파워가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죠. Cash with 뭐 courage 뭐 어쩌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순간은 남들이 용기를 내지 못한 순간이지 너도 나도 용기를 내는 순간이 아닙니다. 지금은 너도 나도 용기를 내는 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니다. 시기적으로도. 두 번째, 자, 정론을 얘기하기로 했는데 다시 얘기해보자면 정론은 valuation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하죠. valuation이 중요하다. valuation을 하려면 balance sheet나 financial statement를 읽어가지고 이거 공부를 해야 되고, 그거에서 이제 투자 경험을 한 삼, 사 년 더 쌓고 그 valuation 감을 잡고 그거를 한 십 년 굴리면 valuation이라는 걸 정확하게 이제 내가 아, valuation 이 정도면 싸다, 싼 것 같다 이런 감을 잡게 되는데, 어찌됐든 경험이 쌓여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멀리하는 경향이 있는데 결국에는 valuation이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자, 피이알로 얘기해 볼게요. 피이알로 세 배, 네 배, 또 이 sustainable한 피이알이어야 되겠죠. 우연히 난 피이알이 아니라 꾸준히 나올 수, 그러니까 sustainable하게 삼, 사 배가 나온다고 치면 지금 내가 삼, 사 배짜리를 찾았어요. 지금 이 장에. 그러면 이게 반토막이 난다고 칩시다. 반토막이 난다 그러면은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죠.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인데, 그죠? 그러면은 이 수준까지 내려가도 별로 겁이 날 게 없습니다. 왜냐면 더 내려갈 구석이 없거든요. valuation이란 게 결국엔 얘가 어느까지 내려갈 수 있냐를 얘기하는 건데, 내러티브로 이제 주식을 한 사람들은 valuation을 신경 쓰지 않았죠. 이게 돈이 장세를 믿어 올리는 그런 장에는 항상 똑같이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valuation도 점점 과해지면서 sum of parts로 막 이렇게 갖다 붙여서 valuation을 풍부하게 주기도 하고, 수익 같은 거 중요하지 않다, 미래가 중요하다, 어, 비전이 중요하다, 뭐 이런 식의 얘기 나오죠. 뭐 옛날에 인터넷 기업들은 카운트 숫자가 중요하다, 뭔가 이렇게 합리화하는 어떤 다른 툴이 나오면서 이번에는 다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렇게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내 가진 종, 종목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모릅니다. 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팔고 나오고 싶겠죠. 물론 내려가는 이 국면에 팔기는 싫겠지만, 근데 한편으로는 너무 도망가고 싶을 겁니다. valuation 측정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내려간다, 많이 내려간다, 그럼 내 종목이 어떤 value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분명히 백 배나 오십 배나 삼십 배나 배수가 높을 겁니다. 이 피이알 기준이. 피비알로도 열 배 되는 종목도 많고, 뭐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빠지는 거. 그러면은 valuation을 이제 계산을 해봤어요. 테슬라 valuation 해봤더니 저 잘 몰라요. 뭐 예를 들어 한 백오십 배라고 칩시다. 백오십 배예요. 아 그래, 어쨌든 이게 뭐 이게 저렇게 나서 뭐 trailing은 백오십 배지만 포워드는 백 배가 될 수 있어 라고 하더라도 그럼 백 배라고 합시다. 백 배라고 하면 백 배. 그래서 이게 조금 빠졌어요. 뭐 한 이십 퍼센트 빠졌다고 칩시다. 이십 퍼센트 빠지면 몇 배일까요? 그러면은 뭐 팔십 배라고 치면, 제대로 계산하고 있나요? 어쨌든 팔십 배. 야, 팔십 배에서 그러면 이제 싸다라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다른 피어를 비교해보면 차들, 자동차 회사들 몇 배 받나요? 지금 뭐 일곱 배 받나요? 열 배 받나? 예를 들어 열 배를 받는다고 칩시다. 평균적으로 이 정도 받는다 치면은 여덟 배의 간격, 간극이 나죠. 아무리 전기차를 선도하고 있다고 하지만 전기차 선도하고 있다는 거는 대부분 업체들이 실제로 비엠더블유나 다양한 업체들, 벤츠나 많은 업체들이 이제부터 전기차를 내기 시작할 텐데 그 선도하고 있는 선도적 입지가 얼마나 유지될지도 약간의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투자는 항상 pessimistic하게, 비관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어찌됐든 그런 상황에서 팔십 배. 자, 그럼 팔십 배가 안전한 수준일까요? 그럼 여기서 이게 줍줍이라고 자꾸 외치는데 팔십 배가 줍줍 그러면은 자, 팔십 배 줍줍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반토막이 나서 사십 배, 사십 배도 비싼데 그럼 이렇게 또 이십 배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valuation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싸게 샀는지가 중요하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어떤 모든 감을 잡으려면요, 이게 특히 이번 장에 들어온 사람들의 특징이 또 뭐가 있냐면 제가 말했던 내러티브로 투자한다 또 있지만 또 한 가지가 또 뭐냐, 재밌는 현상은 종목을 많이 모른다. 이게 문제입니다. 어떤 신화적 믿음, 믿음이 생기는 이유는요, 종목을 많이 보지 않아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연애를 할 때 만약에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다면 어, 그 사람들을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죠. 근데 한 사람만 만났다. 근데 그 사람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그럼 그 사람은 정말 언터처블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약간 신화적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런 거랑 똑같아요. 종목을 몇 개 안 봤어. 몇 개를 봤는지 모르겠어요. 몇 개를 봤는데 지금 테슬라가 엄청나게 위대한 기업이라고 그 위대함에만 빠져서 이 종목이 다른 애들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지를 보지 않은 겁니다. A부터 Z까지 정말 많은 기업들을 보다 보면 사실 이 회사를 좀 더 객관적으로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식을 정말로 잘하고 싶다 한다면 종목을 많이 봐야 됩니다. 종목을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계속 보면 볼수록 이제 이 피이알, 이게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상대적인 valuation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value, value를 정확하게 측정을 하려면 종목 수가 일단 늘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투자가 어려운 게 깊이도 깊어져야 되는데 그게 어느 정도 깊어지는 게 몇 개가 있고 나서는 수를 늘려야 돼요. 수를. 수가 많아져야 이제 객관적으로 이 종목을 보게 되고 A라는 종목을 그러면 이게 상대적으로 매력 있다, 매력적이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되고 또 전반적인 장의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이렇게 주가가 좀 빠지는 것 같아도 싼 게 별로 없어. 그렇게 싸진 않아. 그러면은 뭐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지금 뭐 많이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지만 장 분위기는 어쨌든 엄청 싼 게 많다. 결국에는 제가 말했죠. 정론을 얘기하자면 싼 게 많은지가 중요하고, 그렇다면 valuation을 공부해야 되고 많은 종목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일 번, 이 번 심리적으로 볼 때 내 손까지 얼어붙었을 때 때가 바닥이다. 그래서 정말로 내가 손이 얼어붙고 딴 사람들도 buy라는 소리를 함부로 못하고 아무 말이 없는 소강 상태까지 가는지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아마 마켓적으로는 거의 바닥에 가까울 겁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보조적인 얘기고요. 중요한 거는 정론이죠. valuation 해가지고 valuation이 피알이 세 배다, 네 배다, 뭐 일곱 배다, 열 배다 이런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 내가 종목을 한 이천 개 뒤져봤더니 어, 요만한 종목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내 자산에서 제일 매력적인 요거 요거 요거로 구성할 거야 라고 해야지, 비교하지 않고 그냥 아, 이 종목은 너무 보석같이 빛나는 종목이야 해서 딱 넣는다면 나중에 하락장에서 언제 사야 될 감을 못 잡을 수 있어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